작년에 작년에 안 하고. 아, 작년에 안 하셨어요?
Hi, 누나.
모이는 시간에도 즐거움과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또 우리 현재 당한 팬데믹을 통해서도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순간을 느낄 수 있는 많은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비싸네. 옛날에는
근데 비싼 줄 알았는데
가보니까 좋긴 하더라. 왜냐면 그 사이즈를 아주 그게 딱 우리 그 옆에만.
예.
It's a camera and video?
응?
It's just a video or just camera?
Yeah. Camera and video.
It's a GoPro, right? GoPro?
No, it's not GoPro. It's a Osmo Pocket.
Okay.
It stabilized. When I run, still. 초만 꽂고 불은 조금 이따 켜요.
완전 피멍 같은 게 생긴 거예요. Out of nowhere.
자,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셨죠? 네, 오늘 이제 갑자기 또 그냥 밥만 먹고 가기는 또 저기 하니까 제가 그냥 조금만 진행을 하겠습니다.
영시간?
아, 오늘 정말 우리 그 하덕영, 송선정 두 분의 44년 축하하면서요. 우선 하덕영님의 인사 말씀 읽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받아주세요.
날씨도 굳은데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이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김재기 우리 친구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44년 동안 살아온 이 세월을 옆에서 잘 지켜주신 여러분 덕분에 잘 살아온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잘 지켜주시고 우리가 안 헤어지고 살 수 있도록 supporting도 해주시고 다들 우리를 본받아서 오랫동안 잘 사시기를 부탁하고요. 그리고 남은 짧은 기간 남은 그 골프 시즌이라도 즐겁게 지내시고 곧 또 우리 스키 협회 팀은 곧 다가올 스키 시즌을 향해서 또 매진합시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네.
우리 제니퍼 알렉스가 와줘서 너무 고맙다.
우리 딸하고 알렉스가 와줘서 고맙고 우리 제니퍼가 잠깐 인사할까?
예, 봤어요.
제니퍼.
알겠어.
네.
5초만 하세요.
네. 길게 하지 말고. 야.
Oh yeah, thanks for, I guess I'd like to thank everybody for coming. I know that you guys are a very important part of Doug's and Susan, mom and dad's life. So we extremely appreciate that you guys are here to be able to celebrate their 44th annual wedding anniversary together. And we're just thankful that you guys are able to join during this time and kind of just be able to celebrate with us. Thank you very much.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이제 뭐 우리 토론토에 또 아주 유명하신 분이죠. 또 좀 특이하시고요. 독특하신 우리 하이사님 잠깐 모셔서 그래서 인사 말씀. 네, 인사 말씀. 네, 그래도 손.
아, 오늘 이렇게 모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말 44년을
참 제 하덕영 씨가 힘들게 살았는지 잘 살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얼굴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판단을 할 겁니다. <laughs> 행복한 얼굴이냐 우울한 얼굴이냐.
선정이가 훨씬 행복해 보여.
예, 예, 저는 뭐 자식들과 좋은 남편 때문에 항상 이렇게 내가 66년을 이렇게 부모 밑에서 22년을 살다가 나머지는 우리 하덕영 씨 때문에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얼굴이 선정이가 더 행복해 보여.
감사합니다.
그래도 <clears throat> 이 자리에서 또 가장 어른 되시는 분은 또 안 모시면 또 섭섭해 하시니까 우리 피 선생님 잠깐 모시고 그냥 덕담 한마디 듣겠습니다. 네네.
덕담이라고 할 건 없고요. 내가 이 두 부부를 안 지는 20년이 됐는데 하덕영 씨가 이렇게 말을 잘하는지는 오늘 처음 알았어요. 만나면 말이 없어요, 이 사람은 보통 때는. 근데 오늘 이렇게 말을 잘하네. 목에 뭐가 들어가서 그런지 몰라. 이 수사는 몸집도 적고 발도 적은데 어떻게 발바닥이 넓은지 토론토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손이 크고 오지랖이 넓어가지고 내가 과일 가게 할 때는 과일을 아주 실컷 먹었어. 요새는 좀 아쉬워. 아무튼 두 분이 이렇게 행복하게 44주년을 맞이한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여러분 피 선생님 아시죠? 60, 70년대 한국의 유명한 디스크 자키, 예, 피천득 선생님의 아드님이세요. 네, 그래서 아주 유명하신 분이죠. 또 혹시 제가 가만히 보니까 우리 하덕영 씨의 동생의 부인 되시는 분이 내가 본 우리 시숙과 우리 동서형님 즉석 인터뷰하겠습니다. 네. 웃지만 말고 어때요? 잘해줘요? 아니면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네.
아, 그럼요.
일어나서 건방지게 앉아갖고 그러지 말고 일어나.
그럼요. 제가 결혼을 해서 30년 저도 살았는데 <laughs> 우리 형님 아주버님이 우리 하 패밀리에서는 가장 뭐라 그래나 중추적인 역할도 하시고요.
네. 네.
예.
대장?
그러니까 하패밀리에서는 가장 상층이다.
대장.
예, <laughs> 결정권도 제일 많이 가지고 계시고 그만큼 또 아랫사람들이 따를 수 있게 하시고 또 본보기를 잘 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네. 네.
형님 아주버님 축하드립니다.
오.
근데 우리 덕영 형님네를 제가 가만히, 저도 진짜 잘 알기 시작한 지는 21년 됐어요. 제가 토론토 나와서 알기 시작하고, 그전에는 가끔 이제 킹스턴에 제가 있을 때 버스 타고 여행 갈 때만 봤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와서 스키협회 involve 돼서 봤는데 굉장히 후하신 사람들이에요. 이게 사람들이 참 이민사회에 각박한데 저분들은 뭐 그냥 저기 하면 너 가져. 이것도 저분이 주신 거예요. 제가 돈 주고 샀는데 쓸 줄 모른다고. 그래서 제가 돈을 좀 드리겠다니까 싫대요. 그냥 가자. 이렇고 우리 형님도 보면 그 집에 가서 이제 우리 스키협회 모임을 거기서 많이 하잖아요. 많이 하는데 자기 사위나 뭐 자식들이 갖고 온 진짜 비싼 술들 아낌없이 내놔요. 딴 분들은 안 내놓거든요. 여기 감춰놓고 혼자 먹는데 저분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아낌없이 뭐 조니 워커 블루라든지 뭐 발렌타인 뭐 이런 저는 이름도 잘 모르는 술들을 항상 내놓고 참 정말 후하신 분들 같아요. 그래서 정말 감사하고요.
You better speak English.
그래, Yeah.
He doesn't know.
They are nice people.
Yeah, not very good, very good people.
Yeah. And good people. Yeah. Yes, yes. 그래서 이번에는 그 조카 되시는 우리 여기 멋진 싱어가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우리 노래 한번 들어볼까 합니다, 여러분.
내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피해서.
우리 시누이 제일 큰 시누이
예.
안녕하세요. 네.
딸인데 내 큰 딸이야, 큰 딸.
죄송합니다. 가사를 조금 보고 해야 돼서 사랑이라는 가곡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 우리 삼촌 숙모는 저한테 또 부모님 같은 분이고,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하나 축하곡으로 부르겠습니다. 아유, 배가 불러가지고.
갈대로 다시요 달아망치는 우리 마음 타고 다시 가서
<laughs>
곳이 없소이다.
삼촌 숙모 축하드립니다.
앙콜이라는데?
아니, 앙콜이요?
앙콜.
저는 합니다, 그러면.
Love of my life, you've hurt me. You've broken my heart, and now you leave me.
이거 좀 가사가 안 될 것 같아. 죄송합니다. 떠나면 안 되잖아요.
괜찮아. Love of my life, can't you see? Bring it back, bring it back. Don't take it away from me, because you don't know what it means to me. Love of my life, don't leave me. You've taken my love and now desert me. Love of my life, can't you see? Bring it back, bring it back. Don't take it away from me, because you don't know what it means to me. I'm so sorry. You will remember when this is blown over and everything's all by the way. When I grow older, I'll be there at your side to remind you how I still love you. I still love you. Back, hurry back, please bring it back home to me, because you don't know what it means to me. Love of my life, love of my life,
자, 케이크 부는 시간입니다. 케이크.
이거 칼 없어? 애들 학교 가느라고.
네, 칼. 칼도 없이 그냥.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그거 아니고 여기다가 하면 되지.
예, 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토론토에서 손이 되게 크시고 뭐 집에 있는 술, 좋은 술도 많이 갖고 오고 그런다고 하셨잖아요.
네.
제가 처음 만났을 때 뭐 언니 옷 너무 예뻐요 이러면 바로 그 자리에서 벗어주시고.
어이구, 예, 예, 예.
그래서 막 예쁘다는 소리 하기가 진짜 미안하고.
예. 예, 예.
근데 제가 여기서 토론토 와서 알았던 언니 중에 최고입니다.
네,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